안녕하십니까? 발송배전기술사 이덕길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첫 번째 회차 전기이론 기출문제 풀이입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육 번 문제입니다. 공기 중에 어떤 두 개의 자극이 있대요. 자극이 있는데 여기에 작용하는 힘이 F 뉴턴으로 있었고 이 이 두 자극 사이의 거리 R을 구하랍니다. 여기 자극 엠 원과 엠 투가 있어요. 이 자극과 전하가 주어졌을 때 이 힘을 구하는 쿨롱력을 구하는 공식 두 개가 있었어요. 전기에서는, 전기에서는 힘 F는 사 파이 곱하기 입실론 R제곱분의 큐 원, 큐 투였죠. 그리고 자기에서는 사 파이 똑같이 오고요. 이 입실론 대신 뮤가 옵니다. 그래서 R제곱분의 엠 원, 엠 투였죠. 단위는 힘을 구하는 이런 식이었는데요. 여기서 이제 거리 R을 구하고 싶대요. 항상 힘을 구하는 문제가 자주 나왔었는데 이 거리를 구하랍니다. 그래서 이 식을 변형을 해줘야 돼요. 자, 이제 R만 남겨놓고 이 나머지 식들을 다 이항시킵니다. 그래서 이항을 시키면은 사 파이 뮤 F 그리고 엠 원, 엠 투가 이제 거리 R제곱만 남았죠. 그래서 이 식을 뒤집어 주면은 R제곱은 사 파이 뮤 F 이렇게 변하게 됩니다. 우리가 R을 알고 싶으니까 양변에 루트를 씌우게 됩니다. 그래서 R은 사, 루트 사 파이 뮤 F분의 엠 원, 엠 투가 되죠. 이걸 계산기에 넣는다면은 사 파이, 이 파이 값 그대로 넣어주고요. 삼 점 일사를 넣어줘도 됩니다. 그리고 뮤 같은 경우에는 공기 중이기 때문에 진공중 투자율을 그대로 넣, 넣어주고요. 사 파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이죠. 그리고 힘이 주어진 값 십이 점 육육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엠 원과 엠 투를 분자에 넣어주면은 엠 원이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으로 주어졌고요. 그 다음에 엠 투 값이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입니다. 이 값을 계산기에 넣어주면요. 이것을 넣어주게 되면은 영 점 영사가 나옵니다. 영 점 영사가 나오는데 이 단위는 미터가 나온 거예요. R 미터. R 미터가, R 미터가 나온 건데 답에서는 센티미터를 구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센티미터를 구하기 위해서 단위를 환산하게 되면은 사 센티미터가 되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됩니다.
칠 번 문제입니다. 일 암페어 아워는 몇 쿨롱인가? 우선 쿨롱의 단위 Q 쿨롱, 이 전하 Q는 전류 곱하기 시간이죠. 이 단위를 보면은 암페어 곱하기 초예요. 초, 시간입니다. 이것도 시간 단위인데요. 여기 일 암페어 아워도 일 암페어, 일 암페어 아워에서 이 H는 한 시간입니다. 근데 우리 Q를 구할 때는 여기다가 초 단위로 구하게 되죠. 그래서 한 시간을 이런 초 단위로 바꿔주게 되면은 일 곱하기 이 아워를 앞으로 오게 되면은요, 일 곱하기 아워, 그 다음에 암페어 sec 이렇게 됩니다. 근데 아워는 삼천육백 초죠. 그래서 일 곱하기 삼천육백 암페어 sec는 우리 암페어 sec 쿨롱이죠. 그래서 삼천육백 쿨롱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입니다. 팔 번 문제입니다. 자체 인덕턴스 엘원, 엘투가 있는 코일이 두 개가 있대요. 그리고 상호 인덕턴스 M이 이렇게 있는데 코일을 같은 방향으로 직렬 접속했대요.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코일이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고 자체 인덕턴스가 엘원 헨리랍니다. 그리고 엘투 헨리가 이렇게 있대요. 여기 자체 인덕턴스가 있는데요. 상호 인덕턴스는 이 엘원이 엘투에게 미치는 인덕턴스입니다. 여기 엘원에 전류를 이렇게 흘려주게 되면은 자속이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 자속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자기만 이렇게 돌면서 쇄교하면 되는데 엘투까지 이렇게 돌면서 쇄교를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쇄교를 합니다. 그런데 엘투에서도 이렇게 전류를 흘려주게 되면은 여기도 자속이 자기가 이렇게 쇄교를 하겠죠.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엘원에서도 이렇게 자속을 만들어서 이렇게 통과시켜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서로 영향을 준다 그래서 상호 인덕턴스라고 합니다. 근데 코일을 같은 방향으로 감았답니다. 같은 방향으로 감았다는 것은 여기 엘투에 자속이 이렇게 나와요. 파이 투가 나오게 되는데 엘원에서도 이렇게 상호, 상호 자속이 같은 방향으로 엘투와 엘투의 파이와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도와주는 방향으로 접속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인덕턴스가 더욱 증가한 꼴이 되죠. 자, 봅시다. 원래 상호 인덕턴스가 없었으면은 전체 인덕턴스 L은 엘원 플러스 엘투일 거예요. 근데 서로서로 이렇게 영향을 줍니다. 엘투, 엘투 입장에서는 엘원이 준 자속을 이렇게 엘원에서 이렇게 더 도와주게 되고요. 그리고 엘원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이렇게 돌고 있죠.
파-, 자기가 파이를 만들어서 자속을 만들어서 이렇게 돌고 있는데 엘 투에서 만든 자속이 역시 엘 원에도 이렇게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서로서로 도와주는 방향으로 생기기 때문에 엘 원에서 만든 상호 인덕턴스 그리고 엘 투에서 만든 상호, 상호 인덕턴스가 합해집니다. 그래서 결국 엘 원 플러스 엘 투 거기다가 M을 두 개 더한 이엠이 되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됩니다. 구 번 문제입니다. 대칭 삼상 델타 결선에서 선전류와 상전류의 위상관계를 물어봅니다. 우선 델타 결선에서 델타 결선에서 이렇게, 이게 델타 결선이죠. 여기서 선에 흐르는 전류가 들어가서 여기서 어떻게 상전류를 이렇게 나눠지는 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선전류가 더 크다는 걸 알 수 있죠. 선전류가 들어가서 상전류로 이렇게 나눠지니까 들어간 전류가 더 크겠죠. 그래서 선전류가 더 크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크기가 얼마인지 보면은 루트 삼 배만큼 크다 그랬죠. 그런데 이 문제에서는 위상관계를 물어보네요. 누가 더 앞서 있는지 뒤져 있는지 그걸 물어봅니다. 여기서 선전류는 상전류보다 삼십 도 뒤집니다. 선전류가 더 늦어요, 상전류보다. 크기는 루트 삼 배로 큰데 위상은 삼십 도가 늦습니다. 이 원리에 대해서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델타 전원이 있어요. 델타의 전원이 있고 여기 상전류들이 이렇게 흘러요. 아이에이, 아이씨, 여기 아이비, 여기 A상, B상, C상 전류가 이렇게 흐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선전류가 이렇게 나가겠죠? 여기 선전류는 대문자로 이렇게 표시해 보겠습니다. 아이비, 여기는 아이씨 대문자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상전류, 상전류 아이에이와 선전류 I 대문자 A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점에서, 이 점에서 키르히호프의 전류 법칙을 적용하면은 나간 전류, 나간 전류는 여기 나간 거죠. 들어온 전류, 나간 전류의 합은 들어온 전류의 합과 같죠. 그래서 들어온 전류는 small 아이에이죠. 그리고 들어온 전류, 들어온 게 우리 반대 방향이니까 마이너스 아이씨죠. 이 식을 보면은 아이에이 플러스 마이너스 아이씨죠. 자, 우리 각상의 대칭 삼상이고 평형 전류가 흐른다고 하면은 이 아이씨 전류는 여기 다 이것은 스칼라 값이 아니고 벡터 값이죠. 그럴 때 아이에이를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은 아이씨는 아이에이보다 이백사십 도 뒤지죠. 왜냐하면 대칭 삼상에서는 여기 아이에이를 기준으로 했을 때, 영 도로 했을 때 아이비가, 아이비가 있죠. 근데 아이에이보다 백이십 도 뒤지게 됩니다. 여기가 백이십 도 늦죠. 그리고 아이씨 같은 경우에는 아이씨 같은 경우에는 아이에이와 크기는 같은데 위상이 이백사십 도만큼 뒤지죠. 백이십만큼 앞선다고 볼 수도 있고 이백사십만큼 뒤진다고 볼 수도 있죠. 그래서 아이에이와 크기가 같고 이백사십 도만큼 뒤진다고 보겠습니다. 자, 이것을 벡터도로 나타내게 되면은요, 수식을 다시 써보겠습니다. 아이에이의 영 도와 그리고 마이너스 아이씨 값인데 아이씨 값은 마이너스 아이에이의 이백사십 도였습니다. 이것을 벡터도로 그려보면은요, 이렇게 아이에이가 있었죠. 그리고 여기 아이씨가 있었고 여기 아이비가 있었는데 이 값에 마이너스 값과 더하라 그랬죠. 그러면은 여기가 플러스 방향이라고 보면은 똑같은 크기로 반대로 오는 게 마이너스죠. 그래서 마이너스 아이씨, 마이너스 아이씨 값은 이 값이라 그랬죠. 그래서 크기는 아이에이와 같고 위상은 이백사십에서 다시 백팔십 도 거꾸로 왔으니까 마이너스 육십 도가 될 거예요. 여기 마이너스 육십 도입니다. 그렇게 왔을 때 이 두 값을 더하라는 거죠. 더해야 되죠. 그래서 평행사변형법으로 더하게 되면은 요 아이에이 값을 그대로 오게 됩니다. 그대로 오고 그리고 아이씨 값을 그대로 오게 되면은 결국 합, 합성된 값, 이 값이 이 값이 아이에이 값이죠. 그래서 크기는 아이에이보다 루트 삼 배 큰데 위상이 여기 육십 도의 반인 여기 마이너스 삼십 도, 삼십 도만큼 뒤지게 됩니다. 이러한 원리로 삼십 도가 뒤지게 되는데 매번 이렇게 풀 수가 없으니까 우리 이렇게 하나만 외워놓는 겁니다. 선전류는 상전류보다 삼십 도 뒤진다. 이렇게 알아놓으시고 삼십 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다 호도법으로 나와 있잖아요. 백팔십, 여기서 백팔십 도, 파이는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여기서 백팔십 도를 육으로 나눠준 값, 이게 삼십 도죠. 그래서 삼십 도인데 육분의 파이가 삼십 도인데 삼십 도가 뒤지는 걸 찾으면은 선전류가 상전류보다 뒤지는 값, 그러니까 선전류에 대한 설명이 아니고 여긴 다 상전류네요. 그러니까 상전류는 선전류보다 삼십 도가 앞선다고 봐야 되죠. 답은 일 번입니다. 만약에 여기가 선전류라고 나와 있으면 삼십 도가 뒤진다 라는 게 답이 되는데 상전류로 나와 있으니까 삼십 도가 앞서야죠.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 십 번 문제입니다. 이와 같은 회로에서 합성저항을 구하래요.
합성저항을 구하려면은 우리 병렬 회로를 먼저 하나의 등가저항으로 만들어 줘야겠죠? 그러면은 십 옴짜리를 남겨두고 여기도 십 옴짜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개의 병렬을 합분의 곱 공식으로 구하게 되면은 십 더하기 십분의 십 곱하기 십 하게 되면 오 옴이 나오죠. 그런데 이렇게 두, 같은 크기로 두 개가 병렬이면은 이 값에 나누기 이 하면 되죠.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은 오 옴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십과 오와 십이 직렬 연결된 이십오 옴이 되죠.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